안녕하세요.
우리 MC도 그 메모리 2번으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?
안녕하세요.
자, 물 드시고.
물 드시고. 여러분들 즐거워 계시죠? 혹시 저희 누군지 아시나요? 아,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저희가 한번 단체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!
라이트온! 안녕하세요, 온앤오프입니다.
네, 네, 저희 온앤오프가 2023 K-pop 월드 페스티벌에 이렇게 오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. 또 오늘 이 무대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. 여러분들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. 일단 저희 이게 비가 오는데 여러분들 이 비가 뭘 뜻하는지 아시나요?
뭐예요?
여러분 뭐라고?
정답인 것 같은데? 온앤오프를 사랑하는 마음이래요. 사랑해.
그래서 좋은데 좋아요. 맞아요.
네, 근데 이렇게 와보니까 이 페스티벌에 되게 먹거리도 이렇게 많고 사람들 텐션도 너무 좋아서
네.
맞습니다.
이렇게 뭔가 잘 놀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
좋습니다. 그럼 이 분위기를 이어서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할 건데요.
네. 와우.
다음 곡은 뭐냐?
뭐냐?
예, 억 곱하기 억이라는 곡입니다. 굉장히 신나고 또 후렴구가 굉장히 따라 부르기 쉬워요.
예.
그래서 처음 들으신 분들도 한 번에 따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예.
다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.
네. 자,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
음악 주세요. 일단
비가 많이 오기 시작하네요.
네, 저희 와이어트 형이 벗었네요.
반 벗었어요.
네, 반 벗었어요.
네, 반 벗었어요. 이거 원래 허용되는 게 아닌데 그래서 반까지만 벗었습니다.
사실 저희가 또 오랜만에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께 또 무대를 보여드리다 보니까 이렇게 너무 화끈해져서 이렇게 탈의를 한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원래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아, 그건 아니고.
하지만 이제 더 열기가 넘쳐나면은 이거까지 벌어질지도 몰라요.
예.
아, 우리 유씨.
네.
제가 한 개 결심한 게 있어요. 여기 와서.
네네네.
보령이잖아요.
네.
보령에 와서 여러분들을 사랑하게 돼버려요.
네. 아, 살짝 반응이 안 왔어요.
아, 귀여우니까.
네, 좋습니다.
당당하게 하란 말이에요. 당당하게.
자, 여러분 즐기고 계신가요?
그렇다.
감사합니다. 또 저희가 억 곱하기 억 그리고 아마 할 말 있으신가요?
아니요.
아니요?
네, 좋았어요.
네, 자, 제가 억 곱하기 억이라는 곡하고요, Show Must Go On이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 이제 다음 곡이 마지막 곡입니다.
네, 좋았어요.
네, 아쉽지만 그래도 그만큼 또 신나는 곡을 준비를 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어떤 곡이죠, 이션 씨?
이제 다음 곡은 굉장히 지금 여름에 잘 어울리는 곡입니다.
맞아요.
뭘까요? 어? 무엇인지 아실까요?
뭐라고요?
뭐라고요? 뭐라고요?
오,
야, 벌써 맞췄어?
맞습니다.
아, 이거 문제 내야 됐던 건데 이게 빨리 맞춰버렸네 이거 어떻게?
네, 좋아요.
뭐라고요? 안 들려.
아유, 안 들렸어요?
네.
이리 어디 갔어요?
여기 있어요.
아, 그래요?
자, 그러면 바로 이제 다음 곡을 들으시면 굉장히 여름에 쏙 빠질 노래니까 마지막까지 함께 즐겨주세요.
저희는 그러면 여름속 들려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
예.
네, 알겠습니다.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온앤오프였습니다.
네,
감사합니다.
Let's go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!
조심히 들어가세요.